이에요.
어, 그러면 지금 오십오 제곱미터인데 평수로는 몇 평 정도 될까요?
열일곱 평이 조금 안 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네네. 아.
저희가 화장실 두 개, 방 두 개니까 실수요자분들께서 하시기 좋은 평형이라고 보시면 돼요.
어. 그러면 아파트 대용도 되겠네요.
네, 아파트 대용이죠.
어, 요즘은 거의 다 이게 투룸이 아파트 대용으로 많이 사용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투룸이 인기가 좋습니다. 자, 투룸 한번 들어가 볼까요? H타입. 그... 자, 신발장 한번 열어봐 주세요.
네.
<laughs> 신발장 어떤 건지. 오, 이야, 상당히 많이, 많이 들어가는데 여기랑 또 옆에도 있나요?
여기 옆이요.
음, 아, 옆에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네.
아, 여기도 반대편에도 있구나. 아, 우와, 뭐 신발장이 뭐 <laughs> 대형 창고 같은 <laughs> 왜 이렇게 많이 들어가요? 우와. 자, 화장실. 여기 화장실이 그러면은 한 개예요?
네, 화장실 두 개, 방 두 개인 거예요.
두, 오, 화장실 두 개나 돼요?
네, 화장실 여기 있고 안방에 또 하나가 준비되어 있어요. 화장실. 네.
투룸인데 화장실 두 개나 돼요?
네네.
이거는 아파트인데 그냥?
네, 아파트라고 보시면 돼요.
<laughs> 오, 야, 아니 근데 화장실이 입구에 들어오자마자 했는데 엄청 크네요, 여기가.
넓지요.
엄청 크네요. 여기 샤워 시설이 따로 또 있어요, 이렇게. 와. 그리고 이건 거실이네요.
네, 저희
거실 겸 주방.
여기 보시면
어, 여기 반대. 어? 아, 세탁실.
음, 다 준비되는 거니까 들어오시면 예.
아, 건조기랑, 건조기랑 지금 세탁기.
네, 드리는 거예요. 네.
아, 기본 옵션.
네네.
공간도 상당히 넓네요.
네.
요 위에는 뭐 이제 수납할 수 있게 뭘, 어, 만들면 되겠네요.
네, 그렇게 수납하셔도 돼요.
이것도 만들면 되고. 어, 공간이 훨씬 넓네, 이거는.
음, 작은 방.
네. 요 작은 방. 아, 작은 방.
네.
어, 여기 애기 컨셉이네요.
여기 장식도
<laughs> 애기들, 어, 뭐 자녀분들 컨셉, 그러니까 방으로 할 수 있는 그런 컨셉으로 지금 인테리어 해놨네요. 음, 아기자기하게 잘 꾸며져 있네요. 여기는 보자. 어, 여기는 옷장이네요. 옷장. 음. 어, 옷장. 이제 이게 여기는 지금 컨셉을 자녀방으로 우선 해놨네요.
네, 아이들과 같이 사용할 수 있게끔.
어, 딱 보니까 <laughs> 가방도 있고 애기 의상이 다 우리 한 초등학생 정도? 초등학생 정도의 컨셉으로 지금 방을 꾸며놨어요. 어, 자, 이제 이쪽으로 한번 나가볼까요?
다시. 자, 그럼 어? 이게 뭐야? 야, 아, 이 전시품이구나.
예, 그건 전시고 여기 냉장.
네. 아, 냉장고가 빌트인 냉장고가 여기 있군요.
네.
빌트인 냉장고. 요거 다 기본 옵션이겠죠?
네.
자, 요렇게 여기 엘지 디오스, 엘지 디오스 거. 자, 여기 냉동실입니다. 자, 여기 하이라이트, 그러니까 인덕션이, 음, 어, 하이라이트?
예, 삼 구, 예.
하이라이트인가?
예, 삼 구짜리.
인덕션?
예, 인덕션.
인덕션? 오케이. 어. 주방은 디귿자 형식으로 돼서 아주 편하네요. 음, 오케이.
먹히는
자, 이쪽 거실, 자, 보시고. 자, 투룸. 자, 투룸 여기 주방이고요. 여기는 거실입니다. 거실. 자, 지금 소파도 있고, 저 티비도 보이죠? 자, 여기 보시면은 우측에 안방이 보이고, 어, 소형 미니 아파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사이즈는. 자, 저기 보시면, 여기 식탁도 있어요. 식탁은 어떻게 돼요, 이거는?
없는 거예요.
아, 이거는 디, 디피랍니다. 디피.
네, 이것도 없는 거예요.
어, 이것도 디피고요. 자, 여기서 뭐 식탁을 놓으시든 뭐, 요거는 이제 개인 취향에 따라서 바꾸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자, 투룸입니다. 투룸. 투룸 몇 평이라고 했죠?
열일곱 평이 좀 안 된다고 보시면 돼요.
네, 열일곱 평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된답니다. 어, 자, 이쪽 지금 안방이네요. 이게 안방.
네.
안방에도 화장실이 있다고 했죠?
네, 안에 미니 드레스룸이 있고 화장실이 따로 있고요.
어, 그러네.
네.
여기에 잠깐만 파우더룸이 따로 있고, 그리고 화장실이 우측편에 여기 있고.
네, 파우더룸 있고 드레스룸 있고 화장실. 네, 하나 더 있고요. 네.
어, 화장실도 작지 않아요? 이게 안방 화장실인데, 와, 진짜 웬만한 아파트 그냥 사이즈인데? 화장실이?
네, 커요.
웬만한 아파트 안방에 있는 아파트, 어, 그런 지금 사이즈예요. 크기가. 어, 상당히 넓은데요? 샤워 부스도 따로 있고 화장실 있고, 그리고 중요한 거는 여기 드레스룸이 따로 있다는 거. 오. 야, 요즘 오피스텔 <laughs> 드레스룸을, 야, 이렇게 식으로 뭐 따로 이렇게 뽑구나. 어, 괜찮네요. 이 안에 들어오니까 공간이 상당히 괜찮네요. 여기는 문을 닫으면은 그러면 깔끔하게 쫙 딱 정리가 되네요. 정리가. 어, 이렇게 딱 보면은 정리가 되고, 이게 히든 공간이 될 수 있겠네요. 어, 평상시에는 못 봤다가 문을 열면은 오, 이런 공간이 있었어? <laughs> 상당히 넓. 야, 여기는 나중에 다 이거 빼고 방을 하나 만들어도 되겠어.
야, 우리 말은 똑바로 하자.
<laughs> 자, 우선은 문을 닫고, 야, 이게 안방인데 안방 화장실하고, 자, 파우더룸까지 있고, 그냥 아파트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진짜 미니 아파트네, 아파트. 그 아트홀 이거는 지금 디피죠?
네.
음, 그냥 그 벽지로 그냥 다 마감된답니다. 벽지 마감되고 창이 그 보이고, 자, 침실, 자, 침대는 여기 나오면 되겠고, 자, 안방. 안방 이게 사이즈로 따지면은 한 네 평 정도 되려나? 네 평?
그러니까 이십오 평에서 우리 일반 이십오 평에서 방 하나 정도 없다고 보시면 되는 사이즈죠.
음. 음, 음, 그렇구나.
실거주로 사용 가능하시니까.
그러니까 좋네요. 자, 이렇게 거실 바깥으로 나오면 쭉. 자, 이렇게 보면은 어, 진짜 일반 아파트에서 보는 view 같아요. 상당히 거리가 좀 이렇게 멀리 떨어져 있어서 상당히 넓어 보여요, 여기는. 야, 구조를 잘 뽑은 것 같아요. 진짜 아파트네, 아파트. 자, 쭉 거실. 자, 그러면 다시 나가서 간단하게 한번 전체적으로 한번 훑어볼게요.